자, 1번 문제입니다. 어떤 수를 3배해서 19를 빼면 8이 된다. 그 어떤 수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1번. 어떤 수를 x로 놓을 때 1차 방정식으로 나타내라. 이거는 지금 말 그대로 하시면 돼요. 어떤 수를 3배하여 어떤 수에다 3 곱한 거니까 3x겠죠. 19를 빼면 8이 된다. 자, 이게 말 그대로 끝났죠? 자, 그럼 2번 과정 볼게요. 1차 방정식 이용해서 어떤 수인 x를 구하라는 건 저 방정식을 풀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항을 통해서 방정식을 풀어내면 되겠죠. 자, 3x가 20이다. x에 3이 곱해져 있으니 3으로 나누자. 그 약분하시면서 x는 9. 그렇죠? 자, 그럼 3번 2에서 구한 결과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하세요니까 검토하라는 얘기죠. 확인은 검토하세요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 식에다가 우리가 구해진 식에다가 x의 값인 9를 대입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3x-19가 8인데 확인해 볼게요. x가 9였어요. 우리가 구한 거. 3, 9, 27. 27 빼기 19는 8이다죠. 근데 27에서 19 뺀 거 8 맞지 않나요? 네, 맞죠. 그 확인이 완료가 된 거예요. 자, 1번 굉장히 쉬운 문제였죠. 자, 그럼 2번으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둘레의 길이가 42고요. 가로 길이가 세로 길이보다, 자, 가로의 길이가 세로 길이보다는 어떻다? 3m가 짧다. 그런 직사각형 모양의 또 꽃밭이래요. 아, 그러면 직사각형 그려볼게요. 자, 가로가 조금 더 짧아야 될 것 같죠? 세로가 더 길게 그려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황인데, 자, 나는 세로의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요. 세로가 모르는 거잖아. 그 세로를 x로 놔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럼 그림에서 세로를 x로 표현해 주시고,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제 써있죠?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3이 짧다? 아, 세로가 x였는데 x보다는 3이 짧으네요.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문제에서 직사각형 모양이 꽃밭이다 하니까 그림을 그린 거고요. 그게 이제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럼 이제 세로의 길이 x로 구했는데 이건 어떻게 구하나요? 했더니 문제에서 힌트가 주어졌죠. 뭐다? 둘레가 40이다. 둘레가 40이라는 건 뭐냐 봤더니 둘레 구하는 방법을 기억해야 되죠. 둘레는 네 변의 길이를 다 더하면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합친 게 두 번 반복되잖아요. 이게 둘레거든요. 다시 말해서 가로와 세로를 합친 거에다가 2를 곱했더니 우리는 식으로 뭐가 나왔다? 42가 나왔다. 이게 둘레는 40이다. 그죠? 그럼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가로와 세로의 합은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우리는 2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가로 세로의 합이 21이었으니까 그거 두 번 해서 40이죠. 그럼 우리 x 찾을 수 있어요. 왜? 우리의 가로와 세로는 지금 각각 구해져 있으니까. 자, 가로 x-3이고요. 세로는 x예요. 그 두 개를 더한 게 21이다. 자, 그러면 이항 필요하죠? 마이너스 3을 이항하면 x 더하기 x는 21 더하기 3.
2x는 24, 양변이 2로 곱해져 있으니 2로 나눕니다. 나눴더니 x가 얼마였다? 12가 되었다. 자, 세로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세로를 x로 놓은 거고요. 그 x의 값 12다? 그럼 당연히 세로의 길이 x는 12가 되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뭐 더 정확히 쓴다는 건 사실 이렇게 세로의 길이는 12cm, 아, 미터네요. 12m 이렇게 써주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2번 문제 풀어봤고요. 자, 이번에 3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시속 12km로 자전거를 타고 가면 시속 4km로 가는 것보다 1시간 빨리 도착한다. 자, 세 가지로 나눠야 돼요. 시속 12km로 자전거를 타고 가면, 그죠? 시속 4km로 걸어가는 것보다 1시간 빨리 도착한다. 자, 끝났죠? 저 세 가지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식을 만들어내야 되고요. 집과 학교 사이의 거리를 구하. 자, 이제 거리를 구하라 했어요. 자, 거리에 관련된 공식을 먼저 기억하셔야 되죠. 거, 속, 시였죠. 자, 이 공식을 다시 거리는 뭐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었어요. 그럼 속력은 뭐다? 자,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그럼 시간은 뭐다? 속력분의 거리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잘 보세요. 우리 구하라고 한 게 지금 뭐예요? 거리를 구하라 했죠. 그럼 여기서 거리를 구하여라는 거리를 모르기 때문에 x로 놓아라 인 거지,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써라가 아니에요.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쓴다가 아니에요. 이거는 뭐에 관련된 문제인지 봤더니 어떻게 자전거 타고 갔더니 어떻게 걷는 것보다 1시간 빨리 도착한다. 이 핵심이죠. 시간에 관련된 문제예요. 시간에 관련된 문제인데 뭘 x로 놔라? 거리를 x로 놓으라는 거거든요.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집에서 자, 학교까지 가요. 근데 시속 12km로 갈 수가 있고요. 두 가지 나눠볼까요? 시속 12로 가는 경우, 그 다음 시속 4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 단위까지 정확히 쓸게요. 자, 그랬더니 1시간 더 빠르다는 건 누가 더 빠르다는 거예요? 시속 12로 가면 얘가 1시간 더 빠른 거죠. 얘가 1시간 빠른 상태예요. 빠르다. 자, 근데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어때요? 시속 4km로 가나 시속 12km 어차피 같은 거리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거리는 같다예요. 거리는 같다. 다시 말해서 시속 4km로 간 거리나 시속 12km로 간 거리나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용한 거는 이제 뭐냐면 시간에 대해서 볼 건데요. 자, 그럼 시속 4km로 볼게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속력분의 거리. 속력이 뭐예요?
4요. 거리는 뭐였어요? 그쵸? 거리는 어차피 똑같다 했죠. 그 거리를 우리 뭐라고 한다? X로 놓는다. 거리는. 어차피 거리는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시간, 시속, 속력분의 거리죠. 이게 이렇게 걸어서 갔을 때죠. 그럼 12km 간다? 속력분의 거리죠. 그죠? 이 거리는 똑같은 X로 놓은 상태인데 차이점이 뭐였다? 시속 12km로 가면 1시간이 더 빠르다는 거죠. 다시 말해 1시간 빠르다는 건 1시간이 덜 걸린다는 거지. 얘가 덜 걸렸는데 같아지려면 여기에다가 어떻게 주면 돼요? 더 해주면 돼. 내가 1시간 더 빨리 와가지고 1시간 더 해줘야 같아지죠. 이해되시나요? 아니면 여기다 빼도 상관은 없어요. 그죠? 자, 요렇게 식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이렇게 간 시간은 이렇게 간 시간에 똑같을 수 없어요. 왜? 얘가 1시간 더 빠르다 했으니까 그 1시간에 더 해줘야지만 같아진다는 거죠. 아직도 이해 안 되는 사람들 위해서 볼게요. 만약에 시속 4km 갔을 때 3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자전거로 1시간 더 빠르니까 2시간이 걸렸다 이거지. 아, 그러니까 1시간을 더 해줘야지만 시간이 같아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나요? 그러니까 더 빨리 가면 시간을 추가해줘야지만 같아지는 겁니다. 자, 이 상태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4분의 x, 12분의 x. 우리 저거 어떻게 해야 돼요? 분수로 돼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그게 얼마예요? 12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12를 전체적으로 곱한다. 그럼 여기는 약분돼서 3x는 여기 12 곱하면 약분돼서 그냥 x죠. 더하기 1 쓰시면 안 돼요. 모든 항에 다 곱한다 했어요. 1도 12 곱해서 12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3x가 있는데 요 x는 2항에서 넘으면 마이너스 x는 12. 자, 올라올게요. 이쪽으로. 동량 계산에 3x 마이너스 x는 2x는 10이다. 양변에 2가 곱해져 있으니 2로 나누자. 그 약분해서 x가 얼마다? 6이다. X가 6이죠. 우리 거리를 6으로 놨죠. 그 거리는 얼마다? 6km라는 거리를 구할 수 있더라. 자, 이렇게 답이 구해진 거예요. 자, 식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캐치하셔야 돼요. 문제에서 시간에 대한 내용을 힌트를 줬기 때문에 시간에 관련된 식으로 만들자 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